아이, 도둑이다.
안녕하세요. 알리튜브의 알리예요.
아니에요.
오늘은 저, 총으로 저격을 해볼 건데, 자, 그럼 저격을 해볼게요.
그래.
아, 그리고 오늘 도윤이하고 같이 할 거예요. 제 동생하고.
아이고.
자, 준비하시고.
자, 이제 한번 쏴볼게요.
자, 첫, 첫 번째 누구예요? 첫 번째.
저 할게요.
나,
아니, 도, 도윤, 도윤이부터 할게요.
자, 도윤이 먼저 하겠습니다. 도윤이, 준비. 도윤이 준비 누구 맞힐 거예요?
어, 누나.
누나, 누나 맞힐 거예요?
저 이도요.
자, 이, 아니, 도윤이, 누나, 도윤이 자기를 맞히면 안 되죠.
누나. 누나?
아, 누나. 어?
아,
실패. 실패. 자, 이번에 이서진. 자, 자기 사랑하는 사람을 맞추는 거예요.
도윤이.
도윤이요.
아.
실패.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나?
어, 도윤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도요?
이도윤. 도윤이 사랑하는 사람 맞춰요. 누구 사랑해요? 도윤이 누구 사랑해요?
눈, 음, 누나.
누나 사랑해요? 자, 누나를 향해서 사랑의 총알 발사. 아, 아까워요. 자, 이서진.
아이고, 아이고.
저희 화이팅 한번 하고.
자, 도윤이 맞춰서 할게요.
자, 마지막 샷입니다. 하고.
누나 이겨요!
쏠까요?
음, 쏘세요.
누나 이겨요!
아. 자, 좀 더 연습해서 다음에 보자요. 보, 다음에 봐요. 자, 빠빠이.
빠이빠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